안녕하세요. 고향 누나입니다. 비트를 오늘 비트 장아찌를 만들 거거든요. 수세미로 깨끗이 씻어야 돼요. 야무지게 빡빡 문지르지 않으면 이게 뭐 이렇게 묻어있는 게 쉽게 떨어지질 않네요. 자, 비트를 한번 비트 아이고. 색깔 좀 봐. 아우. 장아찌를 만들어 보시게요. 비트가 이렇게 큰 게 세상에 1,000원이에요. 너무 싸. 시장에 가서 보면 물가들이 너무 싸요. 자, 드시기 좋을 만큼 이렇게 썰어주세요. 크게 썰려버렸네. 크게 썰린 것은 썰다 보면 이렇게 크게 썰려진 것은 이렇게 또 봐서 먹기 좋게 갈라주시고 여기다 담아야 돼요. 맛있겠네요. 자, 장아찌 한번 함께 담아 보시게요. 자, 간장 한 컵. 간장은 한 컵이고 진간장 쓰세요. 그리고 식초 반 컵. 현미식초 쓰세요. 설탕 반 컵. 설탕이 설탕이 잘 안 나오네. 설탕 반 컵, 물 반 컵. 얘를 잘 녹여주면 돼요. 이거는 끓이지 마세요. 끓이면 탁탁해지고 깔끔한 맛이 안 나요. 그러니까 꼭 이대로 설탕만 녹여서 부어주세요. 맛있겠네요. 비트도 살짝 단맛이 있죠. 근데 여기다가 새콤달콤해서 간을 좀 부어주면 맛있는 비트 장아찌가 돼요. 새콤달콤. 물이 좀 부족한 듯 하죠? 내일이면은 이 비트에서 이렇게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잠기게 돼요. 그러니까 장아찌 담을 때는 꼭 이렇게 딱 맞게 이렇게 넘치게 하지 마세요. 살짝 이렇게 부족한 듯 해야만이 이렇게 양이 딱 좋아요. 이게 너무 크네. 자, 이렇게 해서 비트 장아찌 갈아서 음료수로도 듣지만은 이렇게 장아찌를 만들어 두시면 정말로 몸에 건강, 빨강색이 몸에 좋죠. 또 음식이 맛있는 비트 만드셔서 함께 건강한 생활을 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